시바이누가 또 한 번 코인 시장을 뒤흔들 준비를 마쳤는데요. 이번엔 AI 기술을 결합한 rebranding 소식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개발진이 직접 트위터를 통해 AI 코인 프로젝트와 협업 중이라는 사실을 암시했는데요. 비공개된 이 프로젝트는 이미 여러 VC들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받은 유망 프로젝트라는 점만 밝혀졌습니다. 과연 시바이누의 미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지금부터 영상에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시바이누의 개발진 중 한 명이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시바이누가 AI 코인 프로젝트와 협력 중이다라는 폭탄 발언을 남겼습니다. 이 소식은 암호화폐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는데요. 하지만 해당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고 오직 대형 VC들이 투자한 유망 프로젝트라는 점만 밝혀졌습니다. 이 AI 협업 프로젝트가 주목받는 이유는 시바이누의 rebranding 전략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인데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AI 기술을 활용한 차세대 결제 시스템과 스마트 계약 자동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I와의 협업이 시바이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스마트 계약 자동화입니다. AI 기술을 활용해 스마트 계약을 자동으로 관리하고 실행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이는 거래의 정확성을 높이고 중개자 없이도 신뢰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기술이기도 합니다. 둘째로는 보안 강화인데요. AI 기반의 이상거래 감지 시스템이 도입되면 악의적인 거래나 보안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로는 데이터 분석을 통한 시장 예측인데요. AI가 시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투자자들에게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바이누의 결제 시스템과 결합되어 시바페이를 사용하는 유저들에게 투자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도 있는데요. 마지막 네 번째로는 거래 최적화 및 수수료 절감입니다. AI 기술이 자동으로 최적의 거래 경로를 찾고 수수료를 최소화하는 알고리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AI 협업 프로젝트의 rebranding이 완료된 이후 글로벌 대기업과의 파트너십 계약이 예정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구체적인 기업 이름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결제 플랫폼, 클라우드 서비스, 금융 인프라 제공 기업 등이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파트너십이 성사된다면 시바이누는 기존의 밈코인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지고 혁신 기술 코인으로 자리잡게 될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 협업이 정말 시바이누의 1달러 돌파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AI 도입은 시바이누가 AI 기반 데이터 분석과 자동화 기술을 결합하면 실사용 사례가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글로벌 대기업과의 파트너십도 세계적인 금융 및 기술 기업들이 시바이누를 채택할 경우 사용량 폭발과 가격 상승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각 메커니즘 강화 부분에서는 AI 기반 결제 시스템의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러운 소각이 활성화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되면서 시바이누의 1달러 달성 가능성은 과거보다 훨씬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AI 협업 프로젝트는 단순한 마케팅 이슈가 아닙니다. AI 기술 도입, 스마트 계약 혁신, 글로벌 대기업과의 파트너십 가능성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시바이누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고 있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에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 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